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인생은 성공은 어떤 성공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아갈 때 기본이 신체입니다. 몸의 건강, 신체, 그 다음에 마음, 즉 건강하게, 그리고 스트레스와 상처를 내 나름대로 조절해가는 그런 힘들을 갖고 희노애락에 감정을 느끼면서 살아가게 하는 게 바로 이 행복의 감정을 만들어가고 행복을 느끼도록 만들어지는 마음이 있고, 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이거 다 자기 거잖아요. 성도 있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의미관계든 그 다음에 가족 신뢰관계든 아니면은 목적관계든 뭐든 인간관계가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돈과 재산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위, 명예, 인기, 유명도, 권력, 기타 등등 다 이게 가치입니다. 이거 그 사람의 인생입니다. 자, 이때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성공이라는 건 과연 뭐냐? 성공은 이 인생의 인생 전체가 아니더라도 무엇을 성공을 할 거냐? 그래서 인생의 일부분에서 성공, 즉 원하는 것, 성공이라는 거는 결국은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루는 거거든요. 원하는 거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때 흔히 많이 쉽게 할 수 선택하는 게 바로 이 외도입니다. 외도. 이게 왜 이러냐면은 이 나머지 내가 관련되어 있는 이런 자체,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룬다. 몸이 됐든 마음이 됐든 성이 됐든 뭐든 이거를 이룬다. 그러면 돼. 내가 원하는 하나를 이루면은 나머지는 다 자기 뜻대로 되는 줄 알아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줄 알고 가기 때문에 사람들은 성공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력을 하고 실천을 하고, 우리가 자기 노력을 하고 시간을 투자해서 자기 노력을 하고, 즉 정말 성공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실천을 하는 거예요. 엄청난 고생을 하던 뭐를 하든 간에 노력을 해서 성공을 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 투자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길이 안 보이고 답답하고 뭐하고 막 이렇게 되면 뭘 갖게 되냐면 욕구가 커집니다. 성공하고 싶은 욕구가 훨씬 더 커져요. 이때 성공하고 싶은 욕구를 딱 갖는데 너 성공시켜줄게 라고 하면서 대신 나랑 놀자 하는 게 흔히 많이 이야기하는 이제 외도라는 개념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갖게 되냐면 이런 욕구가 크면 클수록, 욕구가 크면 클수록 외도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항상 갈 때 원하는 건 도대체 뭐였냐?
내가 원하는 거. 자, 외도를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봅니다. 상간자들한테 물어봅니다. 고통을 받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봅니다. 당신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제가 늘 물어보는 얘기예요. 처음 제가 상담을 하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원하는 게 뭡니까를 물어봅니다. 원하는 거 뭐예요? 회복을 원합니다. 다시 원래대로 살아가는 걸 원합니다. 자기는 뭐 이렇게 이걸 원합니다. 원합니다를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걸 원합니까? 라고 제가 물어봅니다. 어떤 걸 원하냐고. 그러면 이제 원하는 거를 합니다. 대신 어떤 대가를 치르실래요? 제가 이걸 꼭 물어봅니다. 꼭 물어봐요. 그러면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어떤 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대가는 치료비용 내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가를 치르셔야 됩니다. 자, 나 돈 벌려고 싶어요. 원하는 거? 그래요? 그럼 그 관련되는 컨설팅 비용 대가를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걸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줄 거니까. 제가 이거를 저도 상담에서 이걸 늘 씁니다. 마음 상담을 할 때. 자, 그런데 내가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 거를 염두를 해볼 때 과연 지금 내가 외도를 하고 있거나 또는 상간자거나 또는 내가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어. 그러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원하는 거 여기다 한번 써보세요. 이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를래요? 써보세요. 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이거는 이제 대전제가 되는 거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외도하는 사람을 한번 보죠. 외도하는 사람은 기본을 뭘로 갖습니까? 기본이 성공에 관련된 성공한 사람이 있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성공한 사람들이 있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 즉 성공하고 싶은 욕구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또는 성공한 사람들이 있다. 그럼 성공한 사람들은 뭐에 성공을 했는지만 다른 거에 욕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뭘 갖냐면은 성공을 했어? 그러면은 성공한 거를 내 나름대로 다른 욕구를 충족을 하려고 듭니다. 다른 욕구를. 그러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 이제 우리가 흔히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상간자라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상간자에게 이 성공한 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상간자와 노는 거를 인생 최대의 낙으로, 그래서 관계중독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중증심리장애. 자, 어떤 사람들은 성공하고 싶어 이 욕구가 되게 많은데 상간자가 성공한 사람이야. 저 사람을 좀 이용해야 되겠어. 그래서 상간자 이용, 여기는 내가 이만큼 줄 테니 너 걸 내놔라 라고 하는 거고, 여기는 상간자를 빼먹으면서 노는 재미가 있거든요. 어느 게 더 즐거울까요?
어느 게 더 희망적이고 더 즐거울까요? 아내가 더 위험합니다. 왜? 상간자 거를 내 욕구 충족을 위해서 가면서 뭘 가지고 가냐니까 내가 원하는 걸 가져가면서 자기 만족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즉 가해자예요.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외도하는 사람이 둘 중에 하나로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성공 못한 사람도 외도하고요. 성공한 사람도 외도합니다. 자, 이때 성공한 사람이 외도할 때는 이 상간자가 성공한 사람 걸 빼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본인이 이용당하는 걸 몰라요. 근데 빼먹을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그 다음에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상간자를 이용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 정도는 기본으로 알아야죠. 왜? 성공과 직결되거든요. 자, 또 마찬가지로 상간자 입장에서 보면은 상간자 입장에서는 뭔지 몰라. 어느 특정한 분야 하나를 성공을 했어. 또 성공하지 못한 것도 있고요. 마음이 됐던 성이 됐던 인간관계든 가치든 성공한 사람이 있어. 그럼 그거를 뭐를 합니까? 이용을 해가지고 이용을 해서 상간자가 아니죠. 유부남 유부녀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부남 유부녀가 쉽거든. 자기 성공한 걸 이용을 해가지고 요거를 자기 목적을 위해서 달성하기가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외도예요. 대부분은 자기 성공한 거를 파괴시키면서. 그래서 외도하는 사람이나 상간자들도 마찬가지. 성공한 사람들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 자기가 성공한 거를 파괴시킵니다. 특징이. 그리고 상간자도 자기가 성공한 거를 파괴시킵니다. 누구에 의해서? 상간자에 의해서 또는 유부남 유부녀에 의해 가지고 파괴를 시키는, 자기가 성공한 거를 파괴시키는 대가로 결국은 나름대로 즐거움 속에 관계 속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외도하는 사람 상간자가 같은 중증심리장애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유부남 유부녀 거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빼먹게, 이 사람들을 파괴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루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는 거거든요. 이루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이게 유부녀, 유부남이 된다고 하느냐 아니면은 자기 자신이 외도를 하고 있느냐, 요 차이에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특징이 또 뭐가 있냐면 외상 트라우마입니다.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가지고 또는 상간자인데 상간자가 유부남 유부녀일 수도 있잖아요. 왜? 그러니까 어쨌든 배우자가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했어. 그러면 성공한 사람이 있고 성공한 사람이 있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어디가 성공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인가 성공을 했어. 자, 내가 예를 들어 결혼생활 하면서 정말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잘 살았어. 뭐에 성공했어요? 마음이 성공을 했고 인간관계 성공을 했잖아요. 나름. 그래도 나름 성도 성공을 했고요. 성공했어요. 비록 돈은 얼마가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지금 이게 내가 외상 트라우마 고통을 성공한 거였거든. 이거를 파괴시키면서 자기 안정을 찾습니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coughs> 파괴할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뭐를 해요? 타인 거를. 그래서 타인한테 조언을 받고 타인한테 무료 찾아다니고 못 찾아다니는 이유가 뭐냐? 없어서 그래요. 없어서. 이해합니다. 그래서 상대 것들을 어떻게든 도움을 받던 빼앗던 뭐를 하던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외상 트라우마도 똑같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외도를 해서 성공을 했다. 자, 그러면 외도를 한 사람이 성공을 했어. 상간자가 성공을 했어. 외상 트라우마 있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야. 자, 이렇게 만약에 가정을 하게 되면 외도가 발생을 했거나 또는 외도로 해서 성공을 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성공한 분야가 하나, 어떤 게 성공을 했느냐가 매우 중요해요. 여기서 내 마음이 안정돼서 성과 인간관계의 가치가 안정이 됐는지, 내가 가치가 많아져서 인간관계가 안정이 됐고 성이 마음이 안정됐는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디가 핵심이냐가 매우 중요해요. 그게 성공한 거예요. 이 하나가 성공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가 성공을 했나요? 무엇을 성공을 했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외도를 한 사람이든 상간자든 아니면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 사람이든 여러분이 성공했다. 그럼 뭔 성공을 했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성공한 게 예를 들어 돈이라 쳐요. 같이 성공을 했어. 그러면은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으로 가게 되면 상간자가 됐든 아니면은 내가 외도하는 사람이든 상간자든 상간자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어떤 대가를 치르게 돼요? 나머지가 파괴가 됩니다. 뭐가 파괴됩니까? 내가 만약에 가치가 성공이 됐다. 마음이 파괴됩니다. 마음이 파괴되면은 중증심리장애 아니면 위중증심리장애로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저절로. 그러면서 뭐가 만들어요? 인간관계가 파괴됩니다. 부모 자식 관계가 파괴되고 가족관계가 파괴되고 주변 사람들이 파괴되고. 왜? 중증심리장애, 위중증심리장애인 사람들 아니면은 함께 어울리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관계 형성이 안 되거든요. 못 견딥니다. 그래서 내 아이들도 중증심리장애 안 만들면 내가 못 견뎌요. 그래서 잔소리가 많아지게 되고 화를 내고 조그만한 잘못 가지고도 엄청 화를 내고 짜증내고 막 학교 찾아가서 난리 난리 그 난리치고 막 적반하장 유분수 그거 신경 안 씁니다. 주변 사람들하고도 마찬가지고 좋을 때는 한없이 좋아요.
문제 생기면은 난리 납니다. 왜? 상대방을 박살내려고 드는, 아이들을 박살내려고 드는 행동들이거든요. 근데 본인이 그렇지가 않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왜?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거거든요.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를 합니까? 성은 뭐 볼 것도 없고요. 성은 볼 것도 없어요. 그래서 마음하고 인간관계 성이 파괴됩니다. 요거 싹 파괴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가 성공했다라고 생각하는 대가를 또 치릅니다. 이거 파괴하면서 이 성공했던 이 가치의 대가를 요 파괴하면서 요거를 같이 치릅니다. 즉 인생 전부가 파괴돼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외도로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있냐? 외도를 한 사람 없다가 상간자 이용을 해서 자기 욕구 충족도 하면서 성공일로 딱 갔어. 그러면 요 상간자 버리고 다른 상간자 원합니다. 이해가 안 되시나 본데, 내가 돈이 없었어. 근데 저 유부녀가 됐던 아니면은 그 미혼이든 누구든 있어. 딱 해가지고 이제 상간자 만들어. 내 유부남인데, 유부녀인데. 그래서 거기서 이제 딱 해서 내 나름대로 이제 원했던 돈을 이제 다 이제 먹어치웠어. 내 나름대로 이제 벌었어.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이 인연 끊고요. 그 사람이랑은 재미없어요. 이제 내가 이제 해요. 그래서 상간자 따로 만듭니다. 여기는 완전 다릅니다. 갖다 칠 수가 없어요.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게 되면은 내가 성공했던 안 했던 어쨌든 간에 내가 외도를 함으로써 성공을 했다. 그럼 어떤 대가를 칠까요? 어떤 대가를? 전체, 자기 인생 전체가 싹 다 무너집니다. 이 대가를 치러요. 뭐를 위해서? 성공하는 거 하나 때문에. 그런데 그 성공한 거 하나마저도 파괴돼요. 결국은. 자, 그래서 외도로 성공을 했다 라고 하게 되면 그 대가는 너무 처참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인생이 다 파괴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다. 나는 얼마나 재밌게 즐겁고 내가 잘 살아왔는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파괴된 거를 못 느껴요. 그러면 그 대가는 누가 치러요? 그 대가를. 요 인간관계에 있는 의미관계가 있습니다. 의미관계가 대가를 치릅니다. 근데 의미관계인 사람이 없어. 그러면 그 사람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책임집니다.
그래서 이 아무리 성공을 하고 뭐라고 이렇게 난리 부르스치고 이렇게 인생 다 파괴하고 하더라도 아이들이 파괴되는 거는 못 견뎌요. 아무리 개쓰레기가 돼 있어도 아이들 파괴되는 건 못 견뎌요. 그래서 상대를 공격할 때 제일 먼저 공격하는 게 뭡니까? 치사한 방법. 가장 치사한 방법. 아이들 공격해버려요. 근데 재밌는 게 아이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공격할 게 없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책임을 져야 돼요. 대가는 누군가가 져야 됩니다. 본인이 안 지면 누군가가 져야 돼요. 그게 인생 파괴자들의 인생 파멸되면 그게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외도로 성공한 이 대가는 여러분들이 아는 그런 대가가 아니에요. 전체예요. 인생 전체. 그래서 우리가 외도를 상간자가 돼가지고 상간자가 돼서 성공한 사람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그 배우자 처자식 다 버리게 만들고 자기가 다 그래서 나름대로 인생 성공한 사람들 주변에 많잖아요. 그죠? 얼마나 좋아요. 둘이 아주 신나 죽어요. 그러면 이 성공한 사람 주변에 있던 이 인간, 이건 다 어떻게 돼 있는데요? 싸그리 다 무너졌겠죠. 근데 본인들은 또 어떻게 돼 있을까요? 지조차고 여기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거기에 아이까지 생기면 그 아이 인생은 볼 것도 없어요. 그 아이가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돼, 나중에. 다행이죠. 아이 안 생기면. 그러니까 니들만 즐겁게 살다가 다 인생 파괴시키고 이 세상 가면 그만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게 대가예요. 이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 지금은 아니에요. 왜? 파괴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나? 저절로 파괴의 길로 갑니다. 저절로. 왜? 성공해야 되니까. 만족해야 되니까. 편안해져야 되니까. 행복해야 되니까. 그래서 외도가 발생했을 때 성공, 나름 안정되고 이제 여유로워졌어. 외상 트라우마 고통 겪던 사람이 나름대로 이제 안정되고 편안해서 성공한 거잖아요. 마음이 안정됐으니까. 인생 전부가 다 파괴됐다는 얘기예요. 그 대가는 너무 처참합니다. 그 대가를 제일 지급해야 되는 건 본인 당사자가 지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고통 속에서 뒤져갔으면 좋겠어요. 그 성공한 대가만큼을. 그런데 안 지잖아요. 그래서 누가? 내 아이들이 지게 되거든요. 때 되면. 때 되면 아이들이 집니다. 근데 아이들이 안 지면 어떻게 돼요? 아이들이 안 지면 이 아이들 인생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답시고 뭘 어쩌고 저쩌고 아이들을 위한답시고 상간자짓 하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아이들을 위한다고. 안 돼요. 그 대가는 너무 큽니다. 내 아이들 원하는 게 그거 아닙니다.
자, 미혼이야. 그런데 외도하는 사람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 보니까 그 유부남, 유부녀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으니까 돈도 들어오고 사회적으로도 유명해지고 뭐도 하고 이렇게 다 성공했어. 성공했어요. 나름 그래서 굉장히 성공하고 굉장히 보기도 좋고 사람들이 정말 다 존경하고 다 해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자기 인생은 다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많은 사람이야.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책임져요. 그 사람들이. 인생이 다 날아가요. 이상하게 그 사람이 가는 그 모든 것들이 인생이 다 날아가요. 그 사람 주변이. 이게 대가예요. 즉 인생을 파괴하는 대가를 치러야 돼요. 이 외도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이거 성공하고 다른 거는 몰라도 외도와 관련되는 성공 개념은 결합이 되면은 그 대가는 너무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외도하는 사람은 성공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스스로 파멸돼야 됩니다. 빨리 파멸될수록 타인이 피해를 안 입어요. 타인이. 그래서 외도와 관련, 그러면 외도하는 사람 마음 치료 안 하고 계속 살아가겠다? 빨리 파멸될수록 다른 사람들이 다 살아나요. 상간자다? 상간자지 빨리 그만해야 돼요. 아니면 파멸의 길로 가던가 성공하면 안 돼요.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갖고 있는 사람 치료 안 하고 회복 안 했어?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 성공하면 안 돼요. 빨리 파멸돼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살고 다 살아요. 그래서 외도로 성공한 사람들은, 외도와 성공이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인생 파멸의 대가를 치릅니다. 그 안에는 내 아이들이 있습니다. 왜? 인간관계가 들어있다. 인간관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누굽니까? 아이들이에요. 왜? 의미관계이기 때문에. 자기 파괴되는 인생을 다 물려주잖아요. 자기 희생하고 헌신한다는 명분 아래. 그거는 물려줄 게 따로 있지. 파괴되는 걸 물려주면 안 되잖아요. 건강하게 잘 살아가 있는 아이들 인생 다 박살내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본인은 아이를 위해서 그랬다 그래요. 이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외도와 성공이 연결됐다? 그럼 인생 전체가 파괴되는구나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외도하는 사람, 상간자, 외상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 사람, 치료 회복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의 인생이 어디로 갈지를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 치료를 할 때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외도하는 사람 치료한다. 일단 본인부터 회복하세요. 되돌려 놓으세요. 상간자도 마찬가지. 되돌려 놓으세요. 중단하고 되돌려 놓고, 외상 트라우마 있는 사람도 똑같아요. 다 필요 없으니까 일단 나를 빨리 회복하고 되돌려 놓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인간관계를 어떻게 할 거냐를 결정하세요라고 얘기해요. 처음부터 결정하면은 그 자체가 파괴예요. 그거를 제가 계속 당부를 하는 거예요. 왜? 성공하면 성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외도와 연관이 되지 않는 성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외도와 연결이 안 되려면 외도하는 사람도 자기 외도 중단하고 치료하고 회복을 해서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정말 치료하고 회복을 했어. 근데 예전에는 그 상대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도 치료하고 회복이 됐어. 근데 와이프는 치료를 안 해. 회복을 안 해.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렇다면 와이프랑 이혼하고 정정당당하게 그 치료돼서 회복한 사람이랑 행복하게 살면 돼요. 하나도 안 무너져요. 그러나 기회는 주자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외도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성공을 하면 그 대가는 너무 처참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성공하면 안 돼요. 외도와 연결되어 있으면 절대 성공하면 안 돼요. 그 마음이 안정돼도 안 되고요. 마음이 안정이 돼도 안 돼요. 성이 활성화돼도 안 돼요. 인간관계 안 돼요. 인간관계인 사람이 심각해져요. 같이 모두 다 이용하게 돼요. 그래서 성공하면 안 돼요. 외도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 무조건 성공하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자기 인생 다 파괴하고 타인의 인생 파괴하면서 일도 책임 안 지려고 드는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외도와 성공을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 다음에 내 주변 사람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인간관계를 선을 그어야 돼요. 제가 왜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을 얘기할 때 미성년자인 아이들도 부모님 손잡고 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느냐? 그 아이들이 만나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 아이들이 미성년자 때부터 만나는 사람들이 부모님으로부터, 학부모님들로, 학교 선생님들부터 내 친구의 부모님들, 내 친구의 가족들, 그 아이들이 성인이 돼서 미혼일 때든 언제든 상관없이 주변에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외도하는 사람, 상간자, 외상트라우마의 고통 겪는 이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앞으로 만나야 될 사람들이 지금 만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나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오죽했으면 제가 아이들까지 데려오라 그럴까요?
왜 어른들은 자기는 아니라 그래요. 그러면서 파괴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자기는 절대 아니라 그래요. 공통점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성공이 중요하지 외도는 안 중요해요. 그리고 대가를 처절한, 나 지금 대가 치르는 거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얼마나 좋은 건데요. 그래서 외도는 사랑이고요. 그래서 고통받는 사람은 뭐라 그래요? 사랑했냐 안 했냐를 따져요. 성관계 했냐 안 했냐를 따져요. 왜 그래요? 너무 힘드니까. 외도는 그건 줄 아나 봐요. 아니라니까. 외도는 중증 심리장애, 인간으로 살아갈 수 없는 파괴 습관이 만들어진 게 문제예요. 그래서 외도는 사랑이 아닙니다. 결국은 인생 파멸, 죽음을 부릅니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외도는 부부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중증 심리장애 때문에 외도하는 거고요. 상간자가 되는 거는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을 하면 상간자 또는 외도하는 사람이 되는 거고, 배우자가 외도하면 무조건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하는 건 기본이고요. 우리는 그런 환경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공하고 싶지 않으세요? 마음 안정되고 행복하게, 성을 풍요롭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인간관계를 좋은 인간관계, 내 아이들 의미관계, 그 내 가족관계, 기타 등등의 신뢰관계, 그리고 목적관계 잘 이루면서 인간관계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이 가치에 대해서 돈, 재산 벌고 싶지 않으세요? 그리고 정당하게, 그리고 나름대로 유명하게 인기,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그렇게 살고 싶지 않냐고요. 편법을 왜 쓰려고 드는지 아세요? 바로 외도와 관련되는 성공을 하고 싶기 때문에 편법을 쓰려고 드는 거예요. 편법이에요. 대가를 치러요. 편법은 무조건 대가를 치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공을 위한 외도의 대가를 치르게 되는데 생각보다 끔찍해요. 그 결과는 인생이 파괴예요. 파멸이에요. 파멸. 내가 그걸 못 느끼고 내 때 파멸이 안 되면 내 아이들 때. 그러면 사람들에게 그래서 내가 결혼 안 해요. 그래서 내가 아이 안 낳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대신 당신한테 아이 없는 건 상관이 없는데 당신 주변 사람들이 다 파괴돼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나마 아이들이 있는 사람들은 나중에 아이들이 책임을 지는데 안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다 책임져야 돼요. 그 인간으로 사는 거 아니잖아요. 최소한 관련됐다라고 하게 되면 빨리 파멸되던가 아니면 회복하세요. 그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지금 상대를 논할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요.
내 인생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다고. 지금 내 인생이. 그리고 이 인간관계에 있는 내 아이들의 인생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요. 내 소중한 사람들의 인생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거, 성공하고 싶은 거, 대가는 치르기 싫어요. 원하는 것만. 왜 그래요? 이게 외상트라우마인 사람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에요. 파괴하겠다는 얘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선생님 진짜 돈이 없어서 마음치료 못하는데요. 그러면 제가 치료법 알려드릴 테니까 오세요. 그랬더니 안 와요. 그래서 아예 모임을 만들자. 편하게 사람들이 올 수 있게. 그래서 모임 만드는 거예요. 와서 치료 못할 것 같으면 안전하게 최소한 파멸되지 않게 외도에서 벗어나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초 환경을 최소한 만들어주자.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서 지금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알고 내 아이들이 내가 아니더라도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지금 어떤 사람들인지를 좀 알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 성공과 연결을 시킨 거예요. 외도로 성공한 사람의 그 대가는 인생 전체예요. 전체가 파멸되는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이 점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